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YBM 공통수학 스스로 확인하기 서른아홉 문항 중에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바로 문제로 들어가겠습니다. 루트끼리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한 음, 문제이고, 여기서 알아다, 알아두셔야 할 사항이 두 가지가 있는데, 곱셈에서 루트 안에 있는 숫자들이 둘 다 음수인 경우에는 앞에 마이너스가 생기고 이 안에 있는 두 수를 곱한 값이 이 루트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두 번째는 나눗셈에 있어서는 분모가 분모 안에 있는 값이 음수고 분자의 루트 안에 있는 값이 양수이면 마이너스가 생깁니다. 요 두 가지 사항을 염두에 두시고, 나머지 곱셈이나 나눗셈 같은 경우에는 루트 안에 있는 값들을 그냥 자유롭게 곱셈 나눗셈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항은 둘 다 루트 안에가 음수이므로 마이너스가 앞에 생기고 두 개의 숫자를 곱하게 되면 삼십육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항은 어, 두 가지 예외 사항이 아닌 루트 안에 있는 값끼리 계산을 하게 되면 루트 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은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인 경우 마이너스가 앞에 생김으로 앞에 원래 있던 마이너스가 만나서 플러스가 되고 부호는 루트 안에 있는 걸 계산하게 되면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해보시면 마육 플러스 삼, 루트 안에 마이너스는 아, 밖으로 빼내서 i라고 적어주시고 삼분의 일 i, 따라서 실수 부분은 마삼, 허수 부분은 삼분의 일인 복소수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다음 자, 삼 번에 일 번은 i의 일 승부터 i의 십일 승까지 더하라고 되어 있고, i의 일 승은 i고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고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i이고 i의 네 제곱은 일이므로 이 네 개를 더하게 되면 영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i의 다섯 제곱, 여섯 제곱, 일곱 제곱, 여덟 제곱 또한 어, 합을 계산하면 또 영이 나오게 됩니다. 구 승, 십 승, 십일 승, i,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자, 요 세 개까지 마저 더하게 되면 남는 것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규칙이 있는 건데 첫 번째 항은 i분의 일, 두 번째는 마이너스 일, 세 번째는 마이너스 i분의 일, 네 번째는 i의 사승이 일이므로 플러스 일. 이것 또한 일 번과 마찬가지로 네 개의 항을 더했을 때 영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뭐 일 번 문제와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 마지막에 세 개의 항이 남으므로 세 개의 항만 먼저 앞에서부터 세 개가, 그게 잘 이해가 안 되신다면 지금은 개수가 열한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까와 같이 나열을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여덟 번째, 그 다음 아홉 번째, 열 번째, 열한 번째. 열한 번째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마이너스. 자, 그러면 없어지고 또 마이너스 일만 남게 되겠습니다. 이 번의 정답도 따라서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 어, 문제를 읽어보시면 사실은 뭐 식이 이거 주어 중간에 있는 이 식 하나만 이해하시고 대입만 하실 줄 알면 되는 문제이고, V는 어, 전압에 해당하는 것이고 I는 전류에 해당하는 것이고, 전압, 전류, 그리고 임피던스 Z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이때 전압이 이백이고 그럼 전압에 V에다가 이백을 대입하시고 전류가, 전류는 I고 육 플러스 팔 아이고 그때 교류 회로에서의 임피던스 Z를 구하여라. 이 Z를 계산하라는 얘기이므로 양변을 육 플러스 팔 아이로 어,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육 플러스 팔 아이로 나누게 되면 이것만 유리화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유리화를 하시기 전에 분모 분자를 이로 약분을 먼저 하시고 유리화를 하시면은, 자, 분모는 이십오가 되고 삼의 제곱 더하기 사, 사의 제곱이니까 이십오랑 백을 약분하게 되면 사, 삼 마이너스 사 아이. 네, 이 값을 가로만 전개하시면 Z 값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질 때, 실근을 가진다는 얘기는 중근일 수도 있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일 수도 있기 때문에 판별식이 영 이상의 조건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판별식을 사용하게 되면 b-의 제곱 빼기 에이씨 영보다 크거나 같다. 따라서 삼 케이는 마이너스 십오 이상이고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오 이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또한 어, 판별식에 대한 얘기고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즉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그래서 b-의 제곱 빼기 에이씨 영보다 크다. 그래서 k는 삼보다 크고 어, 이 조건을 만족하는 정수 k의 최소값은 즉 어, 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어, 중근을 가진다라고 했으므로 또 판별식이 쓰는 어, 사용하는 문제이고 판별식이 영이 됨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의 제곱 b-의 제곱 빼기 에이씨가 영이어야 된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전개를 해보시고 k제곱이 없어지고 그 다음 앞쪽에 k의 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다고 되어 있으므로 k에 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아, 여기 k가 빠졌네요. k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k가 있는 부분, k가 없는 부분. 따라서 모든 계수가 영이 돼야 되므로 a 값은 영이고 a 값이 영이면 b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됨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파트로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대한 얘기고 이 차 방정식이 두 근 알파 베타를 가지고 있을 때 따라서 두 근의 합은 이분의 삼, a분의 맞비가 되겠고 두 근의 곱은 이분의 육, 즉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은 전부 어, 곱셈 공식이나 전개에 대한 얘기고 전개를 하시게 되면 일 번은 대입해서 계산하게 되면은 이분의 이분의 네, 오가 되겠습니다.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에서 이 알파 베타를 뺀 값이므로 정리를 하시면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빼기 알파 베타, 따라서 어, 대입하시면 사분의 구 빼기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연달아 아, 근과 계수의 관계를 계속 살펴볼 것이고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현재 마이너스 a이고 알파 곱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이이다. 이때 제곱 더하기 제곱이 십삼이라고 하였으므로 곱셈 공식 변형에 의해서 대입하시면 a의 제곱 플러스 사, 따라서 구가 a의 제곱이 되고 a 값은 양수가 답이라고 하였으므로 a는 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도 이 차 방정식이 두 근 알파 베타를 가진다. 그럼 두 근의 합은 삼분의 일이고 두 근의 곱은 이인 상황에서 알파분의 일, 베타분의 일을 두 근으로 하고 제곱의 계수가 육인, 즉 육을 앞쪽에 곱해져 있는 상태에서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 x 플러스 두 근의 곱, 이런 이 차 방정식을 만드시면 되겠고, 자, 여기는 이를 대입하시면 되고 일 차의 계수는 통분하면 알파 베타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이므로 이분의 삼분의 일, 즉 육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육분의 일 x 플러스 이분의 일은 어, 육을 전개하시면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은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을 만족시키는 두 알파 베타, 즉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이 주어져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바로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 볼 수가 있겠고, 이 식에서 <clears throat> 근의 공식을 사용하시게 되면 이 플러스 루트 이랑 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나오게 되고, 이때 베타 값은 큰 값이라고 했으므로 어, 이쪽이 베타, 이쪽이 알파. 자, 그 다음에 삼 번, 어, 이 번도 마찬가지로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오는 영에서 근의 공식을 사용하면 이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구인데 마이너스 이십구 마이너스 루트 이십구, 이분의 삼 플러스 루트 이십구, 큰 거가 베타고 작은 게 알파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 차 함수가 x축과 접한다. 이때 x축은 y는 영이라는 직선이므로 이 두 개의 어, 그림을, 그래프를 연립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이 이 차 방정식의 해가 하나여야 x축과 한 번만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 또한 판별식을 사용하는 문제가 되겠고, b-의 제곱 빼기 에이씨가 영이다. 따라서 a 값은 칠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 차 함수와 직선하고의 위치관계, 이 차 함수와 직선이 만나지 않는다. 이 두 식을 연립해서 이항을 하게 되면 이 이 차 방정식의 해가 없어야 아, 교점이 생기지 않는다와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판별식이 해가 없어야 되므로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된다. 그래서 짝수, 어, 짝수 공식을 쓰시면 b-의 제곱 빼기 에이씨 영보다 작다. 그래서 팔 플러스 사니까 십이 플러스 이케이가 영보다 작다. 따라서 이로 약분하고 이항하면 k는 마이너스 육보다 작다. 자, 그 다음도 이제 이 차와 직선의 위치관계에 대한 얘기고, 이 차와 직선이 한 점에서 접하고 있다. 따라서 이, 삼을 둘 다 지난다라는 얘기므로 첫 번째는 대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차 함수식에다가 이, 사를 대입을 해보시면 사는 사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 즉 이에이 플러스 b가 영이 나오겠습니다. b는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두 식을 연립해야 되므로 어, 이항을 하시게 되면 같다고 놓고 등호로 연결해서 이항하시게 되면 a 마이너스 삼 엑스 b 플러스 이는 영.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접하는 조건을, 즉 판별식이 영임을 활용하시면 되겠고, b 대신에 마이너스 이에이를 대입하시게 됩니다. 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clears throat> 영이다. 판별식. 그래서 전개를 해보시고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고 b 자리에 마이너스 이에이를 대입하시고 전개하시면 팔 에이 마이너스 팔은 영. 그래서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은 영. 즉 a 값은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고 b 값은 이가 나옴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이 차 그래프가 아, 동시에 접한다. 두 이 차가 이 차 함수가 두 개가 있고 직선이 하나가 있고 그게 두 개가 전부 다 동시에 접하고 있다. 직선이 두 개의 이 차 함수에 동시에 접할 때 마찬가지로 판별식은 영을 사용하시면 되겠고, 첫 번째 이 차와 직선은 이항하시면 이 식에서 판별식을 쓰게 되면 K 값은 마 육이 나오게 되겠고, 두 번째 k에다가 마 육을 넣은 상태에서 두 번째 이차 함수와 어, 연립을 하게 되면, 이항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육은 영에서 또 다시 판별식을 사용하시고 따라서 m 값은 마이너스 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차 함수와 직선의 위치 관계까지 살펴보았고, 나머지 세 번째 영상에서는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부터 연립방정식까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